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마열혈tv 서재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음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. Friday, 제 책상에 책이 또 도착했습니다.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교보문고를 통해서 왔네요. 코끼리 같은 걱정 한 입씩 먹어치우자. 장신웨 지음 고보혜 옮김. 리드리드 출판에서 나왔고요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판입니다. 가격은 만 육천팔백 원입니다. 좋은 책 보내주신 장신웨님, 고보혜님, 리드리드 출판에 감사의 마음 전하고요. 빠르게 차분하게 읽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